저는 올해 졸업을 하게 되는 사 학년 선배 박수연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선배로서 경민대학교 아동보육과에 대해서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아동보육과 하면 어떤 생각들이 떠오르나요? 어린이집? 아이들? 선생님? 혹시 이러한 생각들이 떠오르나요? 아동보육과는 어떤 공부를 하는 학과일까요? 아동보육과는 바른 인성을 바탕으로 한 영유아 보육 전문가를 양성함으로써 어린이집 교사가 될 수 있는 학과입니다. 경민대학교 아동보육과는 보육교사 자격을 비롯하여 장애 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을 획득할 뿐만 아니라 이 년 동안 전문학사 과정을 거친 후 이 년의 심화과정을 통해 사 년제 학사학위를 이수할 수 있습니다. 사 년제 학사학위를 이수한 후 대학원 진학뿐만 아니라 독서지도사 등 다양한 분야로 취업할 수 있는 밝은 전망을 가진 학과입니다. 그렇다면 왜 경민대학교 아동보육과일까요? 국가 자격증 두 개, 민간 자격증 세 개 이상, 쾌적한 교육환경, 이론과 현장이 결합된 수업, 이 모두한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과 장애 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증 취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독서지도사, 미술치료사, 아동상담사, 방과후지도사, 놀이치료사 등 다수의 민간 자격증을 취득함으로써 취업의 다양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끼를 저희 아동보육과 여신 강림 선배들이 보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얼른 여러분들 곧 만나요. 여러분들은 대학생활의 꽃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이 드나요? 음, 축제나 아니면 전공동아리? 저는 전공동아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경민대학교 아동보육과는 여섯 개의 전공동아리가 있습니다. 전공동아리에서 유아교구 제작과 인형극, 악기 연주 등 다양한 전공동아리를 통해 관심 분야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기 위해선 공부도 열심히 해야겠죠. 경민대학교는 다양한 활동 지원과 많은 장학금, 도봉산역에서 무료 셔틀버스 운영으로 오 분이면 등교할 수 있는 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유일의 교육부 재정지원 산업 세 개 부분에 선정되어서 수준 높은 학습 환경을 만들어준답니다.
졸업 후에는 아동보육과라고 해서 꼭 어린이집 교사만 할 수 있냐고요? 정답은 아니죠. 경민대학교 아동보육과는 심화 과정을 통해 관련된 대학원에 진학할 수도 있으며 보육행정 전문직, 독서 관련 교육업체 및 출판사 등 다양한 진로 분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어린이집 교사는 영유아가 처음 만나는 선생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내실 있고 따뜻한 경민대학교 아동보육과에서 멋진 미래를 그려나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국공립 어린이집 최고 수준 취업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학생활, 재미있고 유익한 전공수업, 완벽하고 안정적인 취업, 이러한 것들을 경민대학교에서 함께 펼쳐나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